팔을 이래 이래 휘저으면 이 다리도 빨라짐이, 이 다리도 빨라지면 발도 빨라짐이, 나 참 빨라. <laughs> 네, 제가 지금 뭐 하냐면요. 제가 있는 이곳이 바로 웰컴투동막골 촬영지입니다.
2005년 개봉한 영화 웰컴투 동막골의 무대, 율치리 동막골 마을. 영화 상영 후 지금까지 연간 10만 명이 넘는 관광객들이 찾아오고 있는데요. 익숙하게 느껴지는 마을 곳곳의 풍경들은 영화와는 또 다른 감흥을 불러일으키고 있죠.
이장님, 제가 이곳에 와서 보니까요. 동막골이 이 마을도 굉장히 예쁘지만 이 바람도 선선히 불어서 너무 좋거든요. 이장님이 보시기에는 이 마을의 자랑거리 하면 뭐가 있을까요?
좀 여름에 오면 좀 시원하고 산 속에 있다 보니까 바람도 많이 불고 좀 시원하고 뭐 어디 시내에 있다가 여길 들어오면은 진짜 뭐 거의 가을 수준의 날씨가 되니까 한번 와볼 만한 곳이죠.
그럼 이 세트장 안에서는 어떤 체험을 할 수 있어요?
세트장 안에서는 저는 이제 의상 체험이라고 해서 그 강혜정 씨하고 군복도 좀 준비가 돼 있고 그런 거를 입고 체험해 보는 것도 뭐 내 영화 속의 주인공이 한번 돼보는 것도 괜찮죠.
그쵸. 재밌을 것 같은데요.
예, 예.
빠르게 흘러가는 시간을 잠시 멈추고 이곳에서 한숨 고를 수 있는 여유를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? 영화보다 더욱 근사한 추억이 만들어질 것입니다.